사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듣고 결정을 하는 고객님들이 거의 드물기는 하죠. 근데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이 선택을 할 수 있다면 나중에 보험 가입을 하고도 후회도 없을 거고 보험에 대한 애착도 더 깊어서 유지도 잘 하실 텐데 아쉬움이 많습니다. 자, 보험을 상담하다 보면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보험의 만기를 대체 몇 살로 설정을 해야 되나요? 이 질문입니다. 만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쉽게 말해서 이 보험을 몇 세까지 보장을 받을 것이냐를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20년 납 80세 만기로 보험을 가입했다면 20년 동안 보험료를 납입을 하고 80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만약 90세 만기로 가입을 했으면 90세까지 보장을 받으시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설계사들은 요즘 100세 시대, 뭐 110세 시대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죠. 그래서 만기는 무조건 길게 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하는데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K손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110세 만기까지 나왔죠. 인간의 평균 수명이 늘어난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고 100세 만기, 110세 만기가 고객한테 무조건 유리한 것일까요? 한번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내 나이가 40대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0세 만기로 3대 진단비 5천만 원씩을 가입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100세까지니까 암에 걸려도 진단비를 무조건 받을 수 있으니까 좋아 보이는데 똑같은 보험료라면 당연히 80세나 90세 만기보다 100세 만기를 누구나 다 하겠죠. 그렇지만 보험료 차이가 크다는 게 첫 번째 고려사항이고, 두 번째는 똑같은 보험료로 가입을 한다 하더라도 만기가 적으면 진단비를 훨씬 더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100세 만기가 무조건 나쁘냐? 이거는 아닙니다. 이제 만기를 어떻게 정하면 가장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상담을 할 때 저한테 만기를 몇 세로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저는 80세, 90세, 100세 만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먼저 해드리고 보험료를 비교해드립니다. 자, 한번 같이 표를 보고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M사로 40세 남성과 여성 3대 진단비를 각각 5천만 원씩 넣어서 80세, 90세, 100세 보험료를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면 남자 같은 경우는 80세와 100세 만기 보험료 차이가 한 4만 원 정도가 넘고 여자 같은 경우도 거의 한 3만 원 차이가 납니다. 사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듣고 결정을 하는 고객님들이 거의 드물기는 하죠. 근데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이 선택을 할 수 있다면 나중에 보험 가입을 하고도 후회도 없을 거고 보험에 대한 애착도 더 깊어서 유지도 잘 하실 텐데 아쉬움이 많습니다.
현재 고객님들의 생각을 제가 한번 곰곰이 들여다보면 80세 만기 하신 분들은 아, 이거 100세 시대니까 이거 100세 만기로 갈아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100세 만기인 분들은 보험료가 너무 비싸고 내가 100세까지 필요하나 싶어서 가성비가 좀 안 좋으니까 좀 줄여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맨날 보험만 갈아타기 하다가 평생 보험료만 내고 뭉탱이만 맞게 되는 겁니다. 이제 제 생각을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고객의 입장에서 보험료 낼 여력이 충분하고 보험료 차액이 별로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은 100세 만기로 해야겠다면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무조건 100세 만기를 추천하지는 않고요. 상담을 통해서 대부분 결론을 좀 내드리는 편입니다. 귀찮다고 설계사가 뭐 공장처럼 막 찍어내는 설계안으로 가입하지 마시고 단순히 보험 가입이 아니라 제대로 된 상담을 좀 하고 컨설팅을 좀 받고 가입을 좀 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보험에 대한 모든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고요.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